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말할게요. 을 찾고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북토크입니다. 평소와는 조금 다른 느낌의 영상이죠. 제가 자기계발 독서 채널을 운영하면서 지금까지 수백 권의 책을 읽었거든요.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책을 읽다 보니까 참 신기한 게 이 사람들이 각자 하는 일도 다르고요. 강조하는 부분도 조금씩은 다르고 성격이라던가 어떤 사는 지역이라던가 이런 게 다 달라요. 그런데 그 수백 권의 책들을 읽다 보니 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 이야기지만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발견한 이 세상 가장 성공한 타이탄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리즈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시리즈 이름은 타이탄의 비밀 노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이탄의 비밀 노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을 만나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뭔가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나요? 잖아요. 물론 여기에는 좀 더 본질적인 질문이 존재합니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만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공하면 떠올리는 것들, 경제적 자유를 얻는다든지 명예를 얻는다든지 이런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성공을 얻는 공통적인 방법에 대해서 가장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백 권의 책을 읽어도요, 나오는 결론은 성공은 아주 간단해요. 그렇다고 쉽다는 뜻은 아닙니다. 제가 발견한 성공의 공식 딱 한 가지는 무엇이냐? 성공 공식을 찾고 반복하면 됩니다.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말할게요. 성공 공식을 찾고 반복하면 됩니다. 답안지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답안지를 먼저 보고 답안지에서 문제 푸는 방식을 발견한 다음에 그거에 기초해서 문제를 계속 푸는 겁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뜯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성공 공식을 찾는다는 건 무슨 소리냐? 책을 읽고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그 특징을 찾으라는 겁니다. 마치 제가 지금 이 콘텐츠로 풀어내고 있듯이 말이죠. 책만 보면 성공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람은 기본적으로 성공하면은 자랑하고 싶어하는 속성이 있어요. 이게 꼭 나쁜 게 아닙니다. 사람이 누구나 좀 잘 되면 알리고 싶고 내가 겪었던 어려움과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을 보면은 좀 도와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인간은 원래 이런 이기심과 이타심을 동시에 갖고 있는 존재예요. 참 신기하죠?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더 일을 안 해도 먹고 살 만큼 돈이 충분해도 유튜브를 하든지 강연을 하든지 책을 쓰든지 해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어, 돈의 속성 김승호 회장님, 웰싱킹 켈리 최 회장님 같은 분들 보세요. 이미 몇 천억을 벌었어요. 이분들이 뭐가 아쉬워서 책 쓰고 강연을 하시겠어요? 돈 벌려고 할까요? 이분들이 책으로 얻는 수익 막 대부분 기부하시기도 하고요. 이분들의 자산의 이자에서 나오는 수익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을 할까요? 본인이 겪었던 거를 나누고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 참 보람차거든요. 그러므로 책을 읽으면 성공 공식을 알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했다라는 거를 다 말해놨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는다는 건 진짜 개사기급 스킬인데 요즘 책을 안 읽습니다. 대한민국 성인 중에 일 년에 한 권 읽는 사람이 절반이 안 된대요. 이건 바꿔 생각하면은 한 권만 읽어도 절반은 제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책을 읽는다는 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급 스킬이 되고 있는 거예요. Open book test인데 아무도 책을 안 펼쳐봐. 그러면은 우리는 책을 펼쳐보고 시험을 보면은 당연히 비교 우위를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성공 공식을 찾고 반복하면 된다 그랬어요. 성공 공식은 책에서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책을 여러 권 읽고 아, 이렇게 하면 성공하겠다라는 성공 공식을 찾았다 칠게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반복인데 반복이 안 돼요. 왜 우리는 실천이 잘 안 되고 반복이 안 될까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먼저는 자기 확신 부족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사람이 어떤 책을 읽으면요, 막 아드레날린이 끌어올라요. 와, 미쳤다. 진짜 쩌는 거 배웠다. 내가 오늘부터 이걸로 세상 다 부셔버린다. 다 뒤졌다 너네. 이렇게 열정적으로 나가는데 이게 조금 노력한다고 바로 인생의 가시적인 변화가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 뭐지, 왜 안 되지 하고 좀 더 하다 보면 점점 결과가 어, 별로야. 그러면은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고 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는 세상 다 뒤졌어 이러면서 시작을 하는데 어느 순간 내가 뒤져 있어요. 이러다 보면은 점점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떨어지고 아, 나는 그냥 안 될 놈인갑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 확신이 떨어지면은 그 결과가 어떻게 이어지냐? 합리화로 이어져요. 사람이 내가 지금 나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고 자신감이 떨어진다, 아, 이거는 내가 나를 믿지 못하는 문제야 라고 받아들이고 인정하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대신에 사람은 자신의 어떤 부족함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그거를 합리화하는 선택을 합니다. 그래, 책 보면은 성공한다? 이런 거 다 책 팔려고 하는 이야기야. 저거 다 사기꾼들이야. 이런 생각을 하거나 야, 그것도 재능이 있을 때 이야기지 하는 등의 합리화를 해요. 자기가 확신이 없고 자기가 충분히 노력하지 않은 건데 그 실패와 부족함을 인정하기 싫으니까 합리화로 이거를 덮는 겁니다. 이게 반복되다 보면은 우리 자의식, 무의식이 꽁꽁 얼어붙고 단단해집니다. 역행자 책에서 자청님이 성공을 하려면 가장 먼저 우리의 자의식을 해체해야 한다 했잖아요. 근데 해체를 하려면 이게 때리고 부셔야 되는데 너무 단단해지니까 망치고 드릴이고 아무것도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바꾸는 행동을 하고 싶다가도 꾸준한 실천이 안 되는 거예요. 꾸준한 반복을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뭐냐면은 의지나 열정으로 하려고 합니다. 이게 의지라는 말만큼 실체가 없고 공허한 말이 없습니다. 의지라는 거는 라이터지 장작이 아니에요. 즉 처음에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을지언정 꾸준하게 타오를 수가 없다는 거죠. 의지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컨디션, 상황, 감정 이런 거에 따라서 꺾이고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열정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신사임당 주원규 피디님이 말씀하셨는데 열자가 들어가는 건 모든 게 식기 마련이다. 식는 게 디폴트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뜨거웠던 첫사랑도 언젠가는 식죠. 처음에 막 재밌어서 했던 운동이나 유튜브 이런 것도 좀 많이 하다 보면은 금세 지겨워집니다. 열정이란 건 식는 게 디폴트니까요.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요? 해결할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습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많은 말과 행동들이 우리가 생각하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무의식적으로 일어납니다. 즉 습관적으로 별 생각 없이 반복을 해요. 처음에는 우리가 어떤 습관을 선택을 하죠. 일기를 써야겠다, 일찍 일어나야겠다, 뭐 이런 습관을 처음에는 선택을 하지만 이게 반복되면은 결국에는 습관이 나를 만듭니다. 자기 확신이 아까 부족한 문제가 있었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습관으로 해결해야 돼요. 우리가 습관적으로 확언이라던가 명상이라던가 감사일기를 쓰는 것처럼 긍정적인 습관으로 자기 확신을 키워야 합니다. 합리화도 마찬가지예요. 아, 내가 지금 나의 부족함을 덮으려고 하고 있구나, 합리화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스스로 인정을 하고 어, 좋은 책을 읽거나 어떤 강연을 들으면서 아, 그래, 내 생각은 지금 좀 고정관념이고 저게 맞아, 저걸 받아들여야겠다라고 좋은 말을 자꾸 받아들이다 보면은 합리화가 점점 깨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습관을 형성하는 것도 결국 뭐가 필요하냐면 반복이 필요해요. 아까 반복이 잘 안 돼서 우리가 습관을 만들어야 됐는데 습관을 만들려면 결국 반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반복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반복을 의지나 열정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어떤 좋은 습관, 좋은 생각을 반복할 수 있을까요? 역시나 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환경 설정밖에 없습니다. 어떤 행동이나 생각을 내가 반복화해서 내 무의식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들어가야 됩니다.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란 이런 겁니다. 첫 번째로는 옆에 긍정적인 사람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내 친구나 동료들이 다 열심히 살아. 전부 다 새벽같이 막 어떤 스터디하고 책 읽고 막 공부하고 이런 게 다 보여. 나만 뒤처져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뒤처지기 싫어서라도 사람은 열심히 하기 마련입니다. 이게 명문대에 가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노래 부르는 이유가 뭐 취업이 잘 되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환경이 다른 이유가 커요. 기본값이 달라요. 뭔가 노력을 할 때 이 정도 이상은 해야 된다라는 기본값이 다르고요. 뭔가를 도전할 때 도전 정신의 수준도 다릅니다. 명문대 입학이라는 성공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나는 하면 잘 될 거야 라는 자신감의 레벨도 달라요. 자, 그래서 옆에 이런 긍정적인 사람을 둬야 되는데, 아, 북토크님, 나는 이미 주변에 좀 별로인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면은 찾아 나서시면 됩니다. 오프라인 스터디든 온라인 스터디든 뭐 독서 모임이 됐든 요새 열심히 살려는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굉장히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냥 네이버나 유튜브에 뭐 독서 모임, 뭐 기상 스터디 이렇게 찾아보시면 돼요. 제일 좋은 거는 가까운 사람들, 직장 동료라든지 뭐 학교 동기라든지 이런 친구들과 스터디를 조직해서 돈을 걸고 이런 게 제일 좋습니다. 그게 조금 힘들다면은 온라인상에서 스터디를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북토크와 함께하는 북클럽이 있어요. 제가 댓글이랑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텐데, 정 내가 주변에서 환경 조성이 안 된다, 옆에서 좀 함께 가고 이끌어주고 격려해줄 사람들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북토크 독서 모임에 오시면 되고요. 막간 홍보였고요. 사실 약간의 돈만으로 환경 조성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자주 소개한 챌린저스라는 어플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떤 긍정적인 습관에 도전하면서 돈을 걸어요. 그리고 성공하면은 이걸 환급받고 백 퍼센트 완수하면은 상금도 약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당연히 실패하면 돈을 잃겠죠. 돈을 잃는 것만큼, 생돈 나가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조성을 어떻게 하냐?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스터디나 모임을 조직해라. 열심히 사는 사람들 안에 들어가라. 혹은 돈을 걸어라. 내가 실패했을 때 돈이 나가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없기 때문에 어플이라던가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해서 실천에 돈을 거는 환경을 조성하면은 좋은 습관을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세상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각자 종사하는 분야가 다 다르더라도 결국 한 가지 방법으로 성공합니다. 그 방법은 성공 공식을 정하고 꾸준하게 반복하는 겁니다. 성공 공식은 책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반복이 어려운 이유는 자기 확신이 부족하고 스스로의 실패를 자꾸 합리화하기 때문이며 자신의 의지와 열정으로 뭐를 해결하려고 해서 그래요. 의지와 열정이 아니라 환경을 설정해서 바람직한 습관을 만들어야 인생의 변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환경 설정을 해야 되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은 어떤 일을 위한 환경 설정이어야 하는가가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다음 콘텐츠부터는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이 어떤 시간표에 따라 사는지, 어떤 일을 하는데 시간을 쓰는지, 우리는 어떤 일을 하기 위해 환경을 조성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 타이탄들의 시간표에 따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